옛날 옛적에 형제가 살았는데 형은 욕심이 많고 심술궂었고 아우는 착하고 순했어. 어느 날 아우가 산에서 나무를 하다가 이상한 일을 겪었어. 커다란 나무를 쓰러뜨렸는데 그 나무가 쓰러지면서 하늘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났지. 아우가 찾아보니 파란색 구슬과 붉은색 구슬 두 개가 빛나고 있었어. 아우는 집에 돌아와 아내와 함께 그 구슬들을 신기하게 여겼어. 아우가 파란 구슬을 마당에 던져보니 음메 그 소리와 함께 커다란 황소 한 마리가 나타나는 거야. 아우는 너무 놀랐지만 가난했던 형편이 황소 덕분에 펴지게 되자 기뻐했지. 며칠 뒤 붉은 구슬을 던져보았어. 그러자 크앙 하는 소리와 함께 사나운 호랑이가 나타났고 호랑이는 아까 나왔던 황소를 잡아먹고 순식간에 사라졌어. 아우는 이 구슬이 소환하는 구슬이라는 것을 깨닫고 붉은 구슬은 위험한 것이라 여겨 잘 숨겨두고 파란 구슬만 이용해 부지런히 소를 불러내 농사를 지으며 살았어. 착한 아우가 갑자기 부자가 된 것을 본 욕심 많은 형은 아우를 찾아가 추궁했어. 아우는 착하게도 자기가 겪었던 일을 모두 이야기했지. 형은 파란 구슬로 소를 얻는 것도 좋았지만 붉은 구슬에 더 좋은 것이 들어있을 거라 생각하고 두 구슬을 모두 훔치기로 결심했어. 형은 기회를 틈타 두 구슬을 훔쳐 집으로 돌아왔어. 형은 먼저 파란 구슬을 던졌어. 음메? 그 소리와 함께 커다란 황소가 나오자 형은 신이 났지. 더더더. 형은 욕심을 부려 파란 구슬을 계속해서 던졌어. 그러자 집마당과 온 동네가 순식간에 수많은 황소들로 가득 차서 발 디딜 틈조차 없게 되었지. 형은 겨우 소들을 피해 다음엔 붉은 구슬을 힘껏 던졌어. 크아 하는 포효와 함께 호랑이가 나타났고 그 호랑이는 방금 나온 황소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먹기 시작했어. 형은 호랑이가 황소만 잡아먹을 거라 생각했지만 호랑이는 황소들을 다 해치운 뒤 눈을 번뜩이며 형을 노려보았어. 형은 당황해서 다시 붉은 구슬을 던져보았지만 어김없이 또 다른 호랑이가 나타나더니 형을 덮쳐 잡아먹고 사라져버렸단다. 결국 지나친 욕심을 부려 남의 물건을 탐하고 위험한 줄 알면서도 경고를 무시한 형은 비극적인 최후를 맞았고 착하고 분수를 지키며 살았던 아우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는 이야기야.